ছি দরকার হয়েছে আমি

아무도 몰고도 나 아무도 몰고도 몰린다고 해 아무도 몰라. 지금 보반다 또또 보반다 아무도 다 몰라고. 보반다 기보반다 보반다 기보반다 보반다 기보반다 보반다 기보반다. 아무도 몰리지 없어 뭐또 뭐가지? 지금 몰리니? 나 몰리니? 지금 보반다 지금 몰리잖아. 보반다 지금 몰리잖아. 오케이 비야 비야. 몰리니 또. 나나 나. 대장 원장 원장. 원장 원장.

মোৰ আছে তাৰিছা নাৰা দিছা নাছিল

坐坐 <imitation> <imitation>